성사됐다라는 거를 뉴스를 통해서 봤고, 예, 그냥 공항으로 매달 며칠 날 나와라 이렇게 들어서 알게 됐어요. 근데 이제 일본이잖아요, 바로. 그러니까 1시간이면 날아가요. 내려서 저희가 지하철에서 남북이 만나요. 상황이 그랬어요. 지하철.
호텔이나 뭐 이런.
아니요, 그 기차역에서 만나요. 그래서 그 기차를 같이 타고 그때 점심 까먹었던 거 생각나는데요. 점심을 그 안에서 도시락으로 먹어요. 네.
기분은 대단히 좋습니다. 우리가 이렇게 <laughs> 일팀으로 이렇게 나가고 보니까 꼭 통일이 된 듯한 그런 기분입니다.
훈련을 많이 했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조금만 더 이렇게 받쳐주면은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91년 일본 지바 세계 선수권 대회 한국 스포츠 사상 처음으로 결성된 남북 단일팀에서 북한 리분희 선수와 여자 복식팀을 이루게 된 현정화. 함께 호흡을 맞추는 동안 끈끈한 우정도 싹 텄습니다.
장난도 많이 치고요. 그럴 때였어요. 20살, 21살, 22살 뭐 이런 친구들이 같이 있는 공간이었으니까. 그리고 그때 이제 한국 노래들 들려주고 워크맨 <laughs> 들고 다녔잖아요. 워크맨으로 다 노래 들려주고 그러면 테이프 빼가고 하나의 목표를 위해서 우리가 부딪히면서 훈련도 아낌없이 같이 하고 그랬던 사이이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친해졌다라고는 말로 하기에는 너무 부족한, 예, 그런 사이가 됐었지 않았나.